페더럴웨이 가든 레스토랑, 산초, 더덕잎, 부추, 오이, 민들레, 미나리 등 싱싱한 야채가 가득한 유기농 건강 쌈밥, 더운 날씨에 영양을 뜸 시원한 콩국수, 부드러운 맛 물만두를 게시했습니다. 우럭찜, 오삼불고기, 효소 가득 된장찌개, 깔끔한 밑반찬, 온 가족이 함께 또 친구와 찾는 페더럴웨이 삼백십이가 구사일 이사팔삼 가든 레스토랑. 지구촌 한국의 맛 콘테스트의 시애틀 예선이 지난 토요일 삼십일 일 열렸습니다. 한국 외무부 해외예술문화과에서 연례 행사로 실시하는 이 행사는 시애틀 총영사관 주최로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시애틀 아트 인스티튜트 요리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열일곱 명의 외국인 신청자 중 열다섯 명이 선발됐으며 대회 당일에는 열세 명이 요리 경연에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 중 대부분은 처음으로 한식 경연대회에 출전한 학생들이었고 일반인도 눈에 띄었으며 지난해 출전했던 학생 두 명과 현지 음식점에서 요리사로 일하고 있는 사람도 있어 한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음을 보여주었습니다.
We've been the host and the partner with the Korean consulate for the second year in a row and loving the honor and having a good time doing this every year.
데이빗 와인 요리학교 요리사가 경연 시작을 알린 후 이수원 부영사의 행사 개요가 있었고 존 피셔, 박현순, 그리고 레이철 양 세 명의 심사위원 소개 후 아홉 시부터 요리 경연이 시작됐습니다. 요리 경연은 각자 십 분 간격을 두고 한 시간씩 주어진 시간에 잡채 외에 한 가지 요리를 만들어 심사위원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변별력 같은 걸 착, 어, 높이기 위해서 이제 본인이 좀 창의성을 발휘해서 좀 잡채 좀 자기 그런 그런 걸 새로운 걸 가미해서 그렇게 만듭니다.
이번 지구촌 한국의 맛 콘테스트는 남아프리카, 말레이시아, 멕시코, 벨기에, 슬로바키아, 호주의 시드니, 미국의 시애틀, 영국, 이집트, 이탈리, 중국, 칠레, 터키, 필리핀, 일본의 후쿠오카 등 십오 개국에서 참여하는 행사로 시애틀은 미국 대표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참가자들은 잡채를 여러 형태로 소화해 자신들의 음식으로 만들어 심사위원들로부터 맛과 모양 그리고 양에 대해 자세한 설명과 함께 평가를 받았습니다. 문덕호 총영사는 이번 한식 경연대회에서 일 등을 차지한 Lake Washington Institute of Technology 학생 애나 카스파로바와 이 등을 한 시애틀 아트 인스티튜트 학생 마리아 아그네스 술라에게 상장을 전하며 참석한 모든 참가자들을 격려했고 경연대회를 지켜본 관객들도 다 함께 그들의 도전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우승자인 애나는 한국에서 열리는 지구촌 한국의 맛 콘테스트에 나갈 수 있는 출전권이 주어져 십오 개국 대표들과 다시 한번 음식 솜씨를 겨루게 되었습니다. 이번 예선전에는 엠비씨에서 취재를 위해 피디 한 사람을 파견하기도 했습니다.
I think it really represented the Korean and American culture mixed together. Um, I stayed true to the flavors, but I wanted to add a little Western touch with my meatball and the nice jujube juice to cool it down. Yeah, I'm very satisfied, yes.
Yeah, I've tried to mix like Westernized and um, Korean by um, it's called roulade. So you put like a japchae inside the pheasant bird.